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혼심을 다해 해주신 우리 김효은 작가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멋지네요. 그렇죠, 여러분? 네. 더 크게 박수 부탁드릴게요. 할 겁니다. 네. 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여러분 뭐라고 적혀 있나요?
역사와 문화가 살아있는 모흥골그디글락.
네, 맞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어, 대미를 장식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자, 진행 요원들께서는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식전 퍼포먼스로 진행된 캘리그라피 김효은 작가의 작품과 내빈 여러분이 함께 이 자리에 오셔서 점을 찍는 대미를 장식하겠습니다.
형, 원수가 옵석이에요. 아, 지금 그냥 옵석에 같이. 예, 예, 아, 빈다리 놓고 가. 양, 형, 형, 사장님 옵석이야. 뭐 하나 뭐 하나.
자, 여기 다 오셔서요. 나무, 대나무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양쪽으로, 네, 양쪽으로. 자, 다 함께 점을 찍으실 건데요. 저기 위에 문화가 있는 부분에 같이 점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함께, 함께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점이 느낌표가 됐네요. 느낌표처럼. 네, 수고해주신 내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어, 좀 전에 소개 못해드린 내빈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주민자치위원회 협의회 김